철민입니다. 슬픈 날이다, 그죠? 현재 비트코인은 팔천이백, 비트 사 퍼센트 빠지는데 알트는 주구장창 빠지고 있는 가운데 지난 관점 빠르게 복귀하고 분석 들어가 보겠습니다. 지난 영상에서 대충 이때 제가 뭐라 그랬냐면 이런 하락 채널이 보이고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갔었어요. 이 점 오 케이에서 두 번의 피뢰침이 있으니까 이 구간을 살펴보고 여기서 위로 간다면 상승 분위기가 연출이 될 거고 밑으로 간다면 하락 분위기가 연출될 거다. 이렇게 가다가 하락하는가 싶더니 올라갔죠. 중요한 구간이 하나 나와요. 육십삼 점 오에서 두 번의 피뢰침을 맞고 꼬리가 생기고 그 이후로 숨도 안 쉬고 박았습니다. 그냥 끝났다. 이래서 차트가 전부가 아니다. 선물로는 돈을 못 버는 이유가 여기서 나옵니다. 선물 매매를 하면 안 되는 이유 알려드릴게요. 비트코인 현물만 사야 하는 이유. 본인이 여기서 쇼치고 롱치고 쇼치고 롱치고 쇼치고 롱치고 쇼치고 롱치고 여기서 다시 쇼치고 롱치고 이런 swapping을 다 할 수 있는 사람이다 하면 워렌 버핏 바로 제낄 수 있어요. 하지만 우린 인간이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도 없고 선물거래 시스템상 인간의 욕심을 극대화할 수 있는 옵션들이 많기 때문에 돈을 못 벌어요. 저처럼 상승장이든 하락장이든 비트 현물 사세요. 물론 저도 이번에 영상 올릴 시간이 없어서 얘기는 안 했지만 구간에 매매하다가 칠십만 원 해먹었습니다. 하지만 그렇게 큰 돈이 아니기 때문에 결국 비트 현물로 넘어왔고 정말 어떻게 보면은 조졌다, 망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그냥 하락장이다. 중요한 건 이 하락이 완전히 시작된 건 아닙니다. 정말 최후의 자리가 남아있어요. 오십육 점 칠 케이 단단한 자리예요. 이평선으로 살펴봐도 망했습니다. 저 자리가 단단한 이유 없습니다. 그냥 마지막 지지대이기 때문에 비트가 이렇게 박살나고 있는 가운데 오십육 점 오를 깨고 박살이 난다. 그러면 구간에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오십 케이까지는 각오를 해야 돼요. 한다. 그럼 뭐 사십 케이까지도 생각을 해봐야겠죠. 일 차, 이 차, 삼 차. 저는 이미 여기에 사서 물려 있습니다. 야무지게 물려 있고 앞으로 그냥 주구장창 비트 현물만 살 생각이기 때문에 하락장이 진짜라면 이십일 년도 이때 어떻게 됐어요? 두 번에 쌍고점 찍고 박았습니다. 육십사 케이에서 에프티엑스까지 겪어가지고 십육 케이까지 갔어요. 코인 망했네 뭐 그 얘기 나왔는데 저때의 기준도 뭐 그냥 가장 기억나는 거 이십 깨졌을 때 빅숏 나왔습니다. 이번에도 그러느냐? 당연히 그건 아니지만 과거의 차트를 살펴보면 지금이 매우 하락장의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다. 그래서 앞으로의 시나리오가 여기서 더 하락을 생각하고 오십 케이까지 갈 걸 생각하고 숏을 치느냐 아니면 비트 현물을 모아가느냐인데, 우선 숏은 저는 비추해요. 왜냐? 여기에서 반등이 나온다면 세게 나올 거란 말이에요. 여기에서 반등이 나온다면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고, 뚫린다 그러면 오십 케이까지 바로 하방이 나올 수 있는 앞으로의 하반기죠. 방향을 결정짓는 그런 위치에 있기 때문에 아무도 몰라. 이거를 상승장이니 하락장이니 얘기하면 안 됩니다. 우리는 그저 비트 현물만 사야 돼요. 그래야 돈을 번다니까. 비트가 여기에서 K 가든 삼십팔 케이 가든 이십사 케이를 가든 비트가 이렇게 나중에 박아도 인플레이션을 인해서 앞으로 장기적으로 십 년 정도를 살펴봤을 때 결국에는 뭐 이렇게 하더라도 이렇게 쭉 올라가는 게 비트코인이란 말이에요. 그럼 비트 현물을 사면 되는데 비트코인을 안 사고 뭐 이상한 요런 거 샀다가 이제 목 돌아가는 거예요. 더군다나 지금 알트코인들 재심사한다고 하는데 우후죽순 다 모가지 꺾여 나갈 겁니다. 한 가지 선언하겠습니다. 여러분이 만약에 alt를 보유하고 있다, 오십육 점 오 케이를 뚫는 순간 모든 alt는 다 던지지, 폭락이 나올 겁니다. 저처럼 비트 현물을 그냥 계속 사는 게 아닌 이상 alt는 저점이라고 줍는 순간 바닥이 있고 지하가 있고 땅굴, 이거를 몸소 체감하게 될 거예요. 해보십시오. 말리지 않겠습니다. alt를 하지 마시고 시드를 모아서 비트 현물을 사십시오. 매매를 하려거든 저 같은 초보는 하지 말고 중수도 하지 말고 고수도 하지 말고 초고수만 하십시오. 난 이거 숨도 못 쉴 것 같은데 지금 몇 케이가 움직이는데 몇백 불씩 이렇게 숨도 안 쉬고 빠져버리면 divergence니 알에스아이니 그런 지표는 이제 안 통하는 구간에 왔어요. 정말 다행히도 오십육 케이 부근에서 한번 빠지더라도 뭐 이렇게 V자 반등이 나와주면 다행인데 그대로 박으면 어쩔 거야. 중요한 게 그겁니다. 여기가 굉장히 중요하다. 내려왔을 때 어차피 나는 비트 현물을 살 거기 때문에 문제가 안 된다. 하지만 alt를 들고 있는 사람들은 폭락이 나왔을 때 대응할 수 있나? 여러분들 대응할 수 있습니까? 대비는 해놓으셨나요? 이게 중요한 거예요. 꾸준하게 비트 현물을 사는 사람들은 물리던 말던 어차피 초장기로 보면은 문제가 안 되지만 alt는 마이너스 구십 케이입니다. 예시를 하나 들어주자면 예전에 비트토렌트 같은 거 이런 데서 산 사람들 이번에 좀 상승장 분위기 왔을 때 어? 구조 오나 했겠지만 만약에 저때 손절을 안 했다면 지금까지 버티고 있어요. 이 기간이 무려 오 년. 모든 alt들이 전저를 깨고 박살날 가능성이 매우 높다. 그냥 기도하시면 됩니다. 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어? 비트 세일하네? 저는 비트 매집할 거고 그냥 손 싹싹 긁어서 기도하시면 됩니다. 우리는 기도해야 돼요. 세력 형님들이 장난을 그만 쳐주시고 적당히 내려주세요. 현물하는 사람은 올라야 되니까. 하지만 내린다면 이 하락장 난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다음 상승장 준비하겠다. 뭐 정말 간-, 단순하게 생각해서 이 정도 상승했으면은 이 정도는 빠져야 된다고 봐요. 그게 삼십팔 케이지. 뭐 조금만 빠지더라도 오십 케이인데 오십 케이 가면은 사라지는 사람들이 한둘이 아닙니다. 이미 이 구간에도 사람들 많이 사라졌고 이 구간에도 많이 사라졌어요. 존버만이 살 길이다. 오늘의 세 줄 요약. 비트는 무서운 추세로 하락을 하고 있다. 오십육 점 오 케이가 깨지면 꼬리가 나오든 뭐가 됐든 알트코인들은 일단 전부 다 파시고 비트 현물은 꾸준하게 모아 가셔야 된다. 매매를 안 하시는 걸 강추드립니다. 박살나요. 시드 다 사라집니다. 업비트로는 비트 팔천만 원이죠. 팔천만 원 깨지면 마이너스 십 퍼센트가 빠지는 거를 구경할 수가 있고 오랜만에 하락장 느껴보네요. 아직 찐 하락은 안 나왔다는 거. 당장 오늘에라도 박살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봐야 뭐 한 일 케이 남았는데 공포에 매수하느냐, 찐 하락장이 돼도 괜찮냐, 뭐 그 정도의 차이. 지표랑 차트는 의미가 없고 이런 알에스아이 이런 거에 의존하다가는 목 돌아갑니다. 추세가 한번 터지면 의미가 없다. 돈을 벌려면 비트 현물을 사야 된다. 모든 시나리오를 생각하셔서 대비하시기 바랍니다. 이미 진작에 하셨겠죠? 제 방분들은 고수분들이라 다들 잘 살아계시기 바랍니다.